가히 역대급이라 불릴 도합 2천만 원에 가까운 할인과 보조금을 꺼내든 신차가 화제입니다. 국산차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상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매력적인 디자인과 실내 공간 등 어떤 모델이고 어떤 강점을 가졌는지 구매할 만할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역대급 프로모션으로 관심을 모은 푸조의 E2008입니다. 최근 방실 대표가 스텔란티스 코리아에 취임하며 판매 전략에 크고 작은 변화를 암시했는데, 푸조의 경우 해치백 E208과 SUV E2008의 폭풍 할인이 시작됐죠. 특히 E2008은 보조금까지 포함해 2천만 원에 가까운 할인이 들어가는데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소형 전기 SUV E2008은 전장 4305mm, 휠베이스 2610mm의 체급으로 현대 코나와 비교해 전장과 휠베이스가 각 4cm, 5cm 짧지만 E급에서 보기 힘든 정통 SUV에 가까운 다부진 디자인이 실제보다 차를 커 보이게 만들어져 인상적인데요. 차량 전면부 2008 레터링 아래로는 바디 컬러로 칠해진 그릴이 보이며 이렇게 차체와 자연스레 이어지는 그릴은 친환경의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이젠 푸조 전체의 패밀리 룩이기도 하죠. 두툼한 LED 헤드램프는 푸조 특유의 사자 발톱 DRL이 세 줄 그어져 포인트를 만들어주며 그 아래로 길게 뻗어나온 한 줄 DRL은 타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아이덴티티가 돼주네요. 기하학적으로 각진 범퍼에선 중앙부 덕트 아래 은빛 가니쉬가 붙어 SUV의 맛을 내주고 양끝 안개등도 눈에 띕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측면부는 완성도가 아주 좋습니다. 체급 대비 긴 휠베이스와 비교적 짧은 overhang으로 균형감을 보여주죠. A, B, C 필러와 루프까지 검게 칠해져 차체를 낮아 보이게 하고 치켜 올라가는 벨트 라인이 아주 날렵한 분위기를 만드는데요. C 필러에 새겨진 빗살무늬 그래픽도 재미있죠. 앞뒤 펜더를 강조하는 기하학적인 캐릭터 라인은 프랑스차 특유의 재미가 느껴지고 앞 펜더 상단에 E 모노그램 이니셜이 전기차만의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검게 둘러진 휠아치 속에는 18인치 투톤 알루미늄 휠이 기계적인 맛과 전비를 모두 챙기며 차량 컬러는 Fusion Orange, Elixir Red, Vertigo Blue 등 화려한 색감까지 제공하죠. 차량 후면부 역시 개성 넘칩니다. 푸조 레터링이 새겨진 검은 가니쉬가 중심을 잡고 입체적인 테일 램프가 이어져 있습니다. 세 줄 발톱 그래픽이 그 좌우로 새겨진 재미있는 입체감이 보이네요. 검게 칠해진 범퍼엔 다행히 가짜 머플러는 없습니다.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까지 보상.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두 번째, 실내입니다. 푸조 특유의 i-cockpit 디자인을 이어가는데요. SF 영화에 나올 법한 입체적인 맛과 카본 텍스처가 일품이죠. 자그마한 steering wheel은 레이싱 휠을 보는 것만 같고 푸조 특유의 steering wheel 위로 보는 3D 클러스터도 여전합니다. 주행 중 시선의 움직임을 최소화할 수 있다 하네요. 센터 fascia인 운전자 쪽으로 꺾인 7인치 스크린이 적용됐는데 큼지막한 수준은 아니라 다소 아쉽긴 합니다. 에어컨 vent 하단엔 물리 버튼이 배치됐고 콘솔엔 스텔란티스가 공유하는 toggle식 기어 knob가 투입돼 공간감을 살려주죠. 2열 공간은 체급에 비해 정말 넓은 편이라 성인 남성에게도 나름 여유로워 인상적입니다. 중형차 수준의 실내 소음 진동 억제 능력을 보여준다 하네요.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기본 434리터이며 6대4 비율의 2열을 접어 1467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뛰어난 승차감으로 일찍이 주목받은 E2008은 50kWh 배터리를 통해 최고 출력 136마력 26.5kgm의 토크를 전륜구동으로 발휘하며 국내 인증 기준 복합 260km의 주행거리를 인증받았습니다. 긴 주행거리라 보긴 힘들지만 실주행에서는 300km 이상이 기본적으로 측정되기에 출퇴근 등 일상주행에서 문제는 없을 것 같죠. 전비 또한 5.2km/kWh에 달해 에너지 효율 2등급을 기록했습니다. 100kW 급속 충전 시 30분 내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11kW 충전기로는 5시간이 소요되네요. 이 밖에 푸조 Driving Assist Plus가 적용돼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과 Adaptive Cruise Control, Active Safety Brake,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등이 제공되죠. 마지막 대망의 가격입니다. 앞서 언급한 역대급 할인으로 주목받는데요. 공식 소비자 가격을 무려 1,400만원 인하에 알리르 trim 3,890만원, GT trim 4,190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평균 500만원 이상의 국고 및 지자체 보조금 그리고 현장 프로모션 혜택까지 적용되기에 실구매가는 3천만원 초중반까지 내려오는 가성비 수입 전기차로 등극하네요. 4,200만원에서 시작하는 347km 주행의 EV3와 4,300만원에서 시작하는 311km 주행의 코나 일렉트릭과 비교해 300~400만원가량 저렴한 수입차가 됐는데 이 정도 가성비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해 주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